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392호 제 10면 기사입니다. 안산시 유아 대상 무료 숲속 공원 체험 인기몰이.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내달 1일부터 하반기 공원 체험 프로그램 꾸러기 숲속교실 참여 단체를 모집한다고 21일 밝혔다. 이 프로그램은 생태 환경을 체험할 수 있는 공원에서 아동들이 자연의 소중함을 배우고 활동을 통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마련됐다. 앞서 시는 지난 4월부터 6월까지 상반기 공원 체험 프로그램을 총 195회 운영했으며 약 3천여 명이 참가해 큰 호응을 얻은 바 있다. 전문 숲 해설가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은 자연생태체험, 무궁화체험, 공예체험 등으로 진행되며 호수공원, 성호공원, 신길공원에서 오는 9월부터 이 물결표 사인 3달간 운영된다. 참여 대상은 관내 어린이집 및 유치원에 다니는 5 물결표 사인 7세 아동으로 신청은 안산시청 누리집 홈페이지에 시민참여 체험 예약 또는 안산시 통합예약 시스템에 접속해 진행하면 된다. 체험 과정별 20명씩 단체, 선착순 모집하며 자세한 사항은 안산시청 누리집에서 확인하거나 전화, 지역번호 031-481-2414로 문의하면 된다. 서병구 공원과장은 도심 속에서 자연을 접하기 어려운 아이들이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건강한 신체는 물론 소중한 추억까지 남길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었으면 한다고 말했다. 건강하게 여름나기. 안산시 풍수해 감염병 주의하세요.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21일 최근 계속된 집중호우로 위생환경이 취약해지고 모기 등이 증가함에 따라 풍수해 감염병 예방수칙 준수를 당부했다. 특히 장티푸스, 세균성 이질, A형 간염 등 오염된 물이나 음식을 섭취해 발생하는 수인성 식품매개 감염병 예방을 위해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비누로 손 씻기, 음식물 충분히 가열해 섭취하기, 조리한 음식은 오래 보관하지 않기, 설사 증상이나 손에 상처가 있는 경우 조리하지 않기, 범람한 물이 닿거나 냉장에서 보관되지 않은 물, 음식 등은 섭취하지 않아야 한다. 또 오염된 물이 상처 난 피부에 노출되면서 감염되는 렙토스피라증, 접촉성 피부염 등을 예방하기 위해 침수지역에서 수해복구 등 작업 시 방수장갑, 고무장갑을 사용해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고 작업이 끝나면 반드시 깨끗이 씻어야 한다. 아울러 물웅덩이에 모기가 증식하기 쉬운 환경이 됨에 따라 말라리아 등 모기 매개 감염병 예방을 위해 물웅덩이, 막힌 배수로 등에 고인 물을 제거하는 한편 모기가 많은 야간에는 가급적 외부 활동을 자제해야 한다고 당부했다. 안과 감염병 예방과 관련해서는 손으로 눈 주위를 만지지 않고 수건 등 개인 소지품을 다른 사람과 함께 사용하지 않아야 한다. 상록수보건소 관계자는 이번 주말 또다시 장맛비가 예상되는 만큼 감염병 예방을 위해 개인위생을 철저히 지켜야 건강하게 여름철을 보낼 수 있다고 말했다. 안성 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행복한 밥상 반찬 지원사업 중복맞이 삼계탕 배달. 안성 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이관영 에서는 지난 18일 행복한 밥상 반찬 지원사업으로 취약계층에게 중복맞이 삼계탕 배달을 실시하였다. 이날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이 해당 사업 지원 대상자로 장애인 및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 30가구를 선정하였고 대상자 가정으로 7월에 특별 메뉴 삼계탕을 직접 배달하였다. 아울러 대상자들의 안부를 확인하며 따뜻한 정을 나누었다. 행복한 밥상 반찬 지원 사업은 신체적 경제적으로 밑반찬 조리가 어려운 독거노인, 장애인, 중장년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월 1회 반찬 나눔 활동을 지원함으로써 지역사회의 관심과 돌봄 체계를 도모하는 사업이다.
이관영 위원장은 특별 메뉴 삼계탕 전달과 함께 따뜻한 정을 나누면서 미소 짓는 대상자들을 보니 사업 이름대로 행복한 밥상을 실현한 것 같아 기쁘다며 앞으로도 대상자들에게 행복을 주는 사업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허지욱 안성 일동장은 비오는 궂은 날씨에도 이번 봉사를 위해 애써주신 위원님들께 감사드린다며 무더운 더위와 장마에 지친 대상자들이 영양 만점 삼계탕을 드시고 조금이라도 힘이 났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안성시 치유농업 활용 복지화 지원 프로그램 운영. 안성시 농업기술센터 소장 김건호는 오는 9월까지 관내 유관기관 내 개소에 총 24회기에 걸쳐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밝혔다. 해당 사업은 치유농업 활용 복지화 지원 사업으로 장애인복지관, 노인복지관 등 유관기관과 안성시농업기술센터에서 육성한 전문 강사, 도시농업관리사를 연계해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사업이다. 대상 기관으로는 안성시 장애인복지관, 한국장애인부모회 안성시지부, 안성종합사회복지관, 웰니스데이케어 노인재활주간보호센터를 선정하였다. 주요 활동은 식물을 활용한 실내 원예 치유 작품 활동을 실시하고 있으며 생화를 이용한 꽃바구니 만들기, 식용꽃과 허브를 활용한 음식 만들기, preserved flower를 활용한 작품 만들기 등 다양한 형태의 프로그램을 계획, 진행하고 있다. 이영승 농촌사회과장은 치유농업 프로그램에 대해 유관기관들이 높은 관심과 참여도를 보여주고 있다며 추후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더 많은 유관기관 이용자들에게 치유농업이 제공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고 말했다. 안양시 아동권리 보장 앞장선다. 아동권리옹호관 3명 위촉. 안양시가 권리를 침해당한 아동을 적극적으로 구제하고 아동권리 보호에 앞장선다. 시는 24일 오후 2시 시청 접견실에서 염옥남 변호사, 법무법인 우진, 오연주 안양시 가족센터장, 정욱재 굿네이버스 안양지부장 등 3명을 아동권리옹호관으로 위촉했다. 아동권리옹호관은 아동권리 보호 및 침해 아동의 구제 기능을 독립적으로 수행하는 대변인으로 아동권리 침해 사례를 접수받아 조사, 구제, 사후 모니터링을 수행한다. 또 안양시 아동권리 정책을 제안하거나 개선하는 역할도 담당한다. 임기는 2년이다. 앞서 시는 지난 5월 안양시 아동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를 일부 개정했다. 개정안에는 아동권리옹호관 운영, 아동친화도시 추진위원회 및 아동참여위원회 설치 등의 내용이 담겼다. 이를 토대로 아동친화도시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2024년 12월을 목표로 유니세프가 지정하는 아동친화도시에 도전할 계획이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아동권리옹호관 운영을 시작으로 아동의 권리를 보장하고 아동이 안전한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발굴하고 추진하겠다고 말했다. 안성시 어르신 무상교통 지원사업 교통비 첫 지급. 안성시 시장 김보라 가 어르신의 이동권 보장과 대중교통 활성화를 위해 시행 중인 어르신 무상교통 지원사업의 교통비가 처음으로 지급될 예정이다. 무상교통비는 1년에 4회, 분기별로 정산하여 매 분기에 2월 말경 지급되며 어르신 무상교통이 처음 시행된 4월부터 6월까지 이용분은 7월 27일에 지급될 예정이다.
또한 입금 오류 발생 건에 대해서는 개별 유선 연락을 통해 사유를 확인한 후 8월 중 지급하게 된다. 지급 대상은 안성시 관내에서 무상교통카드를 이용하여 탑승한 시내버스 이용요금이며 무상교통카드 발급 시 등록한 농협 계좌로 입금된다. 무상교통 시스템을 통해 기록된 이용 내역을 정산하여 지급하기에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지급하며 카드에 충전한 금액 중 관내 시내버스 탑승에 이용한 요금을 지급하기에 카드 충전 금액과 지급 교통비가 다를 수 있는 점에 유의가 필요하다. 한편 지난 4월 첫 시행한 안성시 어르신 무상교통 지원 사업은 6월 30일 기준 16,526명이 신청하여 총 대상 인구 대비 신청률 45%를 기록했으며 2분기 총 이용 건수는 약 36만 3천 건, 동분기 1인당 평균 이용 횟수는 28.3회에 달하는 등 뜨거운 호응을 얻으며 어르신들의 이동권을 크게 향상시켰다는 평가다. 김보라 시장은 무상교통을 통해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지원할 수 있어 보람을 느낀다며 향후 교통비 지원 대상을 단계적으로 늘려 시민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안성을 만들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라고 밝혔다. 여름방학을 시원하고 재미있게 안양시 동안구 도서관에서 만나요. 안양시 동안구 도서관에서는 여름방학을 맞아 어린이들이 도서관에서 신나고 시원하게 여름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총 17개 강좌를 운영한다. 평촌도서관에서는 초등 4 물결표 사인 5학년 대상으로 도깨비 시장의 저자 나윤하 작가와 괴물과 상상 동물이 숨어있는 역사와 유물이라는 주제로 온라인 강의를 진행한다. 관양도서관은 초등 1 물결표 사인 2학년 대상 보드게임으로 배우는 코딩놀이, 초등 3 물결표 사인 4학년 대상 그림책으로 보는 한자 놀이를 운영하고 비산도서관에서는 유아 대상 토리샘의 여름 마중책 놀이, 초등 1 물결표 사인 2학년 대상 여름 그림책을 만나요, 초등 3 물결표 사인 6학년 대상 그림책 디지털 드로잉 강좌가 열린다. 또 호계도서관에서는 초등 1 물결표 사인 3학년을 대상으로 우리나라 궁에 대한 역사를 이해하고 북아트를 만들어 보는 궁에서 온 편지와 초등 3 물결표 사인 6학년 대상 나만의 캐릭터로 이모티콘을 만드는 나느냐 이모티콘 작가를 진행한다. 어린이 도서관에서는 귀신 선생님 시리즈로 유명한 남동윤 작가와의 만남, 333 큐브를 이용한 큐브에 빠지다 등을 준비했으며 벌말도서관은 유아 대상 음식에 관련된 그림책을 읽고 체험활동을 하는 그림책 레시피, 초등학생 대상 나만의 캐릭터 굿즈 만들기와 광복절 다시 알기 등 교육의 재미까지 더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이다. 동안구 도서관 방학 특강의 자세한 정보 확인 및 참여 신청은 안양시립도서관 홈페이지 https://lib.neng.go.kr/를 통해 할 수 있다.